잘 지내세요?
네.
뭐 하면서 지내세요, 요즘?
배텐 봐요.
아, 배텐 좋죠. 아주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요즘 일은 안 힘드세요? 힘들어요. 세상이 맘처럼 돌아가는 게 없죠. 아, 괜찮아요. 좋은 날은 올 거예요. 버티다 보면. 우리 시험도 잘 볼 거고. 아, 이거 학원을 또 빼먹고 왔대요. 3주 뒤에 시험인데. 근데 여러분, 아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추석 지나고 그 다음날이 시험이래. 이게 너무한 거 아니야? 하, 진짜. 요즘 친구들은 다 그때 시험을 보나요? 아휴.
자격증도 그때 시험 봐요.
네?
자격증도 그때 봐요.
자격증도 그때. 아, 이거 너무하잖아. 이거 추석 때 공부하라는 거잖아. 아유, 그래도 우리 항상 화이팅하고, 회사도 우리 일주일, 2주 뒤면 꿀 같은 연휴잖아요? 그때까지 우리 좀 화이팅하면서 지내봅시다. 저도 진짜 힘들었는데 이번 주 여러분 보니까 너무 힘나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오늘 뭔가 새로운 팬분들도 많이 오시고 팬분들이 뭔가 되게 진심이 느껴졌어, 막 나한테. 그래가지고 너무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고, 아, 진짜 짱이다, 러블리들. <laughs> 아, 러블리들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아, 저희도 진짜 다 같이 8명이서 다 같이 러블리언스 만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생각처럼 쉽지가 않네요. 8명 스케줄 맞추는 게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가지고, 그래도 기다리다 보면 언젠가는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, 여러분. 그렇습니다. 저희 마음은 8명이 다 한 마음이거든요. 그리고 주변에서도 항상 아시다시피 인피니트 해주신 것처럼 사장님도 늘 항상 열린 마음이라서 한데 우리 애들이 스케줄 맞추기가 힘들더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어디 가지 말고. 어? 요즘 이쁜 애들 너무 많은데 어디 가면 안 돼. 아, 근데 요즘 예쁜 애들 너무 많더라고. 카시들이 일을 냈어. <laughs> 아, 그거 힘들어요.
지혜보다 이쁜 애들 없어요.
그거 말하면 그거 잘라주세요. 영상 찍으신 분들. 그거 잘라주셔야 돼요. <laughs> 그거 큰일 날 발언이에요. <laughs> 아유, 그래도 여러분 이렇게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, 우리 내가 점심 메뉴 추천하면 삼겹살 어때요? 삼겹살 미쳤다. 삼겹살 먹을래, 소윤아? <laughs> 아, 저 술 끊었어요.
소주는요?
아, 그리고 우리 매니저님 운전해야 돼요. 우리 매니저님 술 굉장히 좋아하는데 운전해야 돼. 그래서 근데 삼겹살 미쳤네. 저도 삼겹살을 먹도록 할게요. 우리 서로의 인증샷을 한번 남겨보는 거 어떨까요? 버블에도 좋고, 트위터? 근데 왜 트위터 X로 바뀐 거야?
그 일론 머스크 때문에
대표가 바꾸고 싶어서요. <laughs>
대표가 슈퍼앱 만들고 싶대요.
뭐를 만들고 싶다고요?
그러니까 결제하고 통합 결제하고 그런 걸 다 한꺼번에 하고 싶은.
그러면 아예 트위터라는 이름이 없어진 건가요?
네, 그거 완전 X 박히고 새로 사라졌어요.
예.
어머, 어머. 그럼 트위터라고 하면 안 돼?
상관없긴 해요.
그러면 뭐 트위터에 <laughs> 해시태그 지애야 삼겹살 먹자 어때? 지애야 언더 삼겹살 언더 먹자 어때요? 저도 올릴게요, 스토리에. 그러면 우린 오늘 저녁 다 같이 삼겹살을 먹은 거예요. 삼겹살 어떤 삼겹살로 할까요? 우리 두꺼운 거 얇은 거.
원래 먹기로 약속했어서 두꺼운 걸로 해주세요.
진짜요? 알겠습니다. 그럼 두꺼운 삼겹살. 우리 대신 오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, 뭐 관리하시는 분들도 다 같이 먹어야 돼요. 건강이 우선이야. 밥을 안 먹으면 돼. <laughs> 밥 안 먹고 술 안 먹으면 돼요, 여러분. 그러면 우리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, 여러분. 우리 앞으로도 오래오래 봅시다. 안녕. 고마워. 자, 여기서 사진 한 10컷만 찍자.
화관 한 번만 써줘.
아, 화관! 맞다.